와, 와.
원래 덥겠지?
음. 아직 아침이라서 조금 괜찮은 것 같아.
아침이라서?
어, 그거.
음. 열두 시, 한 시 되면은 진짜 덥더라.
어, 맞아. 오빠 예약해줬잖아. 그 레스토랑이 열한 시잖아.
응. 열한 시 오픈이야.
지금 열 시니까 조금 산책할까?
응. 그래, 그래.
응, 그럼 천천히 갔다가 먹으러 가자.
응. 새우 먹고 타코야키도 안 먹어야 되는데 그 오사카는 타코야키가 엄청 유명해서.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다코야키 먹자.
맞아, 맞아.
응.
응.
<laughs> 그때도 먹었잖아, 우리.
사 년 전에 우리가 먹었던 데가 어딘지 이제 지금 기억이 안 나거든.
응.
타코야키 집이 워낙 많잖아, 오사카는.
음, 걷다 보면 있지 않을까?
어. 걸어보자, 그러면은.
어,
<laughs> 뭐 지금 가는 데가 그 이세에비라고 좀 되게 큰, 애- 큰 새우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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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랍스타 이런 게 아니라?
어.
혹시 이세에비 알아?
이세비 알지? 나 일본 사람이야.
아, 일본 사람인가 알겠네.
<laughs> 이세에비는 그 미에현에서 유명한 에비야, 새우.
어, 어. 아, 그래?
응. 나 옛날에 그 가족여행으로 미에현 갔는데 그때 가족들끼리 이세에비 먹은 기억나.
음, 어. 아, 엄청 맛있는가 보네.
어, 너무 맛있어.
오, 어.
응, 엄청 탱탱하고 크고 맛있어.
오빠는 오늘 처음 먹어봐.
아, 진짜?
아,
<laughs> 근데 오사카에 와서 미에나 뭐 그런 데 가까운 지역은 있지만 여행으로 오면 거기까지 갈 시간 없는 사람들도 많잖아.
응, 응.
근데 오사카 오면 뭐 어제 뭐 야키니쿠도 그렇지만 코베규도 먹을 수 있고 이세에비도 먹을 수 있고 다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
그치, 그치. 응, 응. 확실히 그건 좋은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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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오사카라는 곳이. 응.
기대된다.
응.
와, 여기야?
이 통이 건물 전체가 가게라던데 대박이네.
너무 크네. 찾기 쉽겠다.
새우고 있다, 저.
와, 대박.
<laughs>
<laughs> 근데 여기도 그 남바랑 도톤보리 여기서 가까우니까 좋네.
어,
으아, 여기도 화려하네.
그렇네.
맨날 이런 거 먹을 순 없지만 가끔씩 이런 게 있으면 너무 좋다.
그치, 그치.
어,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저도.
<laughs> 좋다, 가자.
아, 음, 감사합니다. 난 건물이 통으로 이렇게 새우집 되는 거 처음 봤다.
음, 화려하네.
어, 신기하대. 음.
오, 육, 칠 층이 이제 개인실이고 삼 층이랑 팔 층은 플로어실.
네.
아,
아, 지하 일 층이 테판야끼 집이야.
네.
음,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한국 분들도 많이 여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 한국인 알바생은 꽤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사원은 제가 처음.
아, 반갑습니다.
아, 그렇구나. 제 콜라 한 잔이랑 나마비루 한 잔.
네. 저희가 그리고 식전주로 매실주랑 사과 주스 준비해드리고 있는데
아, 네. 그러면 저는 매실주.
매실 주스 드시.
아야카는 사과주스.
아, 나 매실.
매실주 마실래?
응, 응, 괜찮아.
술인데? 우메슈다요?
어, 알지.
어. 매실주 두 개 해주세요.
한 잔만.
<laughs> 여기는 언제 오픈된 거예요, 건물이? 되게 얼마 안 돼 보이던데.
올해로 대략 삼십이 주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삼십이 주년이요?
네.
어, 엄청 오래됐구나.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사원이지만 일단 명.
아, 아, 감사합니다. 그, 네네.
참고로는 임건이라고 하고요.
네.
여기 센니치마에서 접객 담당이자 이제 한국 분들 중에서 이용하시는 분 이제 이 명함 사진 같은 거 보여주시면 아마 제가 접객하게 될 거라고.
아,
아, 대박.
아, 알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 그 이세에비 드시고 싶으면은 여기 한국인 최초로 사원분이 하시니까 이분한테 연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나 콜라 좋아해.
나는 맥주가 제일 좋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담이지만 이 매실주는 일 층에 있는 매지 그 계산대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혹시 마음에 드셨다면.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셔보자.
응, 마셔보자.
짠, 짠.
짠.
짠. 음, 굉장히 맛있네.
이거 맛있다.
와, 이거 우메슈 <laughs> 장난 아닌데?
어, 보통 매실주가 아니야.
진짜 맛있네.
나 술 진짜 강한 편이 아니라서 보통 술이면 조금씩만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괜찮아.
음, 음, 음. 이게 괜찮아?
음, 음,
음. 이게 너무, 너무 맛있는데요, 매실주가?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 기스와 나스의 쇼유스타테라고 하는 가지랑 보리멸이라는 생선으로 만든 간장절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네.
맛있겠다. 음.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보자.
아이고, 찍고 사진 신랑한테 보내야겠다. 자랑해야지. 음.
나 일단 맥주부터 한잔 마셔야겠다.
그래? 난 먹어도 돼?
먹어, 먹어.
응.
어. 난 이세에비라는 거를 오늘 처음 봐.
그래?
음.
실례하겠습니다. 이거 가운데에 놔드리겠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아, 대박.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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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이세새우의 샐러드 저희 츄나곤, 츄나곤 스타일로 이 인분이고요.
어.
아,
네.
츄나곤 특제에 이제 된장 베이스로 한 미소 드레싱이 뿌려져 있으므로 여기 앞접시에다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이쪽에 있는 건 참치랑 조개를 다진 거를 마요네즈에 버무린 겁니다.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이게 새, 이게 새우야?
비주얼 미쳤다.
나 이렇게 큰 새우 본 적이 없어서. 아, 맛있겠네.
이게 오늘 그 나오는 코스 열이 다 적혀져 있네.
어. 음.
음, 좀 어렵죠, 오빠 이거.
한자가 좀 읽기 적혀 있는 건 읽기 어렵다.
음, 약간 손으로 이렇게 한 글자니까 조금 어렵지.
음.
어.
음, 그런 것 같아.
이 지금 샐러드 나왔잖아.
음.
지금 아마 회가 나오는 것 같은데.
회? 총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이게 오늘?
맞네.
여기까지 나오는 거야? 여, 여기까지?
제가 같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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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커피까지? 음.
아, 디저트까지 나오네.
한 열 종류 나오네, 음식이.
음, 고마워, 오빠. 좋은 데 찾아줘서.
아, 아니다, 아니다.
이세에비 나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약간 이렇게 화려하고 고급 음식이다 보니까 뭐 자주 먹을 수는 없잖아.
음. 음. 그치, 우리 오사카 온 김에 먹는 거지, 뭐.
음, 음, 좋다.
육 개월 만에 여행하는 건데.
오빠가 좀 먹어볼게.
음, 음, 맛있어.
음. 네. 음. 아, 나는 랍스타보다 맛있는 것 같아. 이세에비가.
더 맛있어?
음.
음, 다행이네.
진짜로.
크고 맛있지?
크기, 크기 봐라.
음.
음. 이제 뭐 또 왔다. 음.
와, 이것도 크네?
아, 이거 먹어. 대박이다, 이거.
음. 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와, 얘는 뭐지?
얘도 이세새우의 활어의 이 인분이고요.
네.
음.
여기 당근 위에 와사비가 있으므로 이쪽에 에비조유라고 하는 간장에 개인 취향에 맞춰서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음. 이 간장도 새우예요?
음.
에비조유라고 하는 간장인데 아마 새우가 들어간 걸로는 일단 알고 있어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구나. 아, 감사합니다. 미안하다. 잘 먹을게.
오빠 보고 있네.
먹어보자.
와, 크다.
음. 짠하자고?
아니?
아, 혼자 먹을 거야?
응.
짠 안 하고?
짠할까?
짠 해야지. 자, 짠.
짠.
음.
미쳤다.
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 움직인다.
응, 응, 응.
이게 이세에비잖아. 그냥 이세라는 지역에 가본 적이 있어?
있지. 그 아까 말했던 그거 미에현에 있는 지역인데 나 가족여행으로 옛날에 갔었거든.
음. 어.
초등학교였나 뭐 중학생 때였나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 가면은 이세라는 지역에서 뭐 물론 이세에비도 유명하고 이세 진구라는 데 있거든.
<clears throat> 음. 음. 음.
진짜.
진짜?
음, 거기는 아마 일본에 있는 전체 진짜 중에서도 제일 높은 일 등이야.
음. 그 높은 거라는 게 높은 지역에 있어서 일 등이라는 건지 아니면 아, 신이 종류가 많은데 top, top class의 신이 있는 진자라는 거구나.
이, 아니, 높은 신이 있어. 응, 응. 태양의 신.
태양의 신?
응, 아마테라스 오미카미라는 신이 있어.
음. 어. 아, 그렇구나. 난 전혀 몰랐어, 그런 거는.
음, 관광지야, 그거, 거기도.
음.
음.
저 일단 뭐 왔는데.
이제 이세새우의 코오라게라고 하는 등껍질 튀김이고요.
음,
야채랑 이 새우의 간이 배어 있으므로 젓가락으로 부드러운 부분을 부셔가지고
음.
네.
비벼서 드셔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혹시 일본 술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나요?
네.
이런 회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거?
병은 하나로 괜찮으시죠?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맥주보다는 일본 술이랑 같이 먹으면 더 이렇게 조합이, 조합이 좋을 것 같아서.
응. 아,
음, 보통 회랑 맥주랑 잘 안 먹거든.
그렇네.
음, 이런 거는 맥주랑 조합이 좋지.
음, 음, 음.
잔도 되게 멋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애기다.
애비가 그려져 있네.
애기다, 애기다.
아, 저희 회사 상징과 같은 거라서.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음.
조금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응.
응.
줄게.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Thank you. 한잔 할까? 간발.
짠.
짠.
와, 맛있다, 이거.
음, 괜찮네.
별로 쓰지도 않고 좋다.
음.
나도 마실 수 있어, 이거는. 맛이 너무 깊어.
이게, 이게 되게 좋은 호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이게 이제 이세새우의 국물 요리인 배합 된장국입니다.
음.
옆에 있는 렌게라고 하는 스프에 드셔주시면 되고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오, 향이 되게 진하다.
어. 와, 이거 다시가 めっちゃ美味しい.
맛있어?
응. 새우에 좋은 그거 맛이 나.
음. 어.
이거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아, 그 정도야?
어.
뭐라고?
술. 바로 술.
술? 술? 바로 술각이야?
어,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음.
알겠습니다.
<laughs>
나 이런 거 못 만들어.
이 술 바로 뭐야?
그치?
응.
이게 이제 메인 요리인 이세새우의 츄나곤구이라고 하는 마요네즈랑 토마토 소스를 사용한 저희 구이입니다.
오, 마요네즈.
드시기 편하시도록 저희가 이게 살을 발라내 드리는데 이게 모양이 조금 무너져가지고 혹시 사진 찍으실...
네네. 아, 네.
아, 사진 찍자.
사진 찍을까?
응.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또 손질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가 보네요.
어.
네.
와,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야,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어?
아, 이는 그거 알지? 진짜 맛있는 거 먹으면 아무 말도 안 나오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또 모았다.
이세에비 노리차즈케라고 합니다.
음, 요리 짜줄게.
아, 노리차스케. 아직 안 먹었었나?
응. 아까 먹고 있어.
아껴 먹어. 오빠이 먼저 먹을게.
응, 응, 응.
지금 국물 좀 먹고 싶어서. 음. 이 보면 이게 이쑤시개거든?
응? 응,
이쑤시개인데 좀 놀란 게 뭐냐면은 일반 이쑤시개가 아니라 이 보면은 나올라나 모르겠는데 이게 위에는 대나무로 돼 있고 보이나?
응, 응. 오. 어, 어. 손으로 이렇게 만든 건가?
손으로 직접 수제로 만든 그런 이쑤시개 같거든?
음,
이러는 건 되게 보기 힘든 건데
음,
이게 너무 장인 정신이 많은 것도 일하는 사람들도 힘든 건 있는데 이게 보면은 일본의 서비스 정신 좋다는 건 누구나도 아는 유명한 이야기잖아.
음, 음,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런 디테일한 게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음, 좋네.
음. 손님들은 좋은데 이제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좀 힘들지. 그 디테일을 살려야 되니까 서비스에 대해서.
음.
손에 묻은 이세에비의 냄새를 제거하기 위한 레몬 집작이라 해서 손을 앞으로 모아주시면 이렇게 레몬 냄새.
아,
えー、すごい。おー。
냄새 제거용으로.
어, 어, 이- 이렇게.
아, はい。こすり合ってもらえれば。
아, えー、すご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이런 거 처음 해보네.
이 치즈케이크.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처음에 나왔던 전채 요리부터 해서 마지막 이 디저트까지 흔하게 우리가 맛봐왔던 맛이랑 그 차원이 다른 한 단계 위의 맛 있잖아.
음, 음,
모든 메뉴가 다 그런 맛인 것 같아.
음,
음, 이 파티시에분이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이, 이런, 이 정도 맛이면?
음. 너무 맛있어.
음, 분명히 주방에 파티시에분 따로 있을 것 같아.
불러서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어?
<laughs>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이거네.
아, 이거구나.
아, 아 이건 매실주고 드레싱?
어, 판매하는 거구나.
이거 폰즈? 아, 여기는 스프 카레?
어,
그 에비시어도 다 파네. 동물용으로도 사가시는 분 좀 많으시겠다.
음, 그런 것 같아.
음, 가자.
카카. 응.
あ
ごちそうさまでした、本当に。全部美味しかったです。 <laughs> はい。はい。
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완전 대만족.
대만족이야?
아,
<laughs> 근데 코스 요리 말고 그 점심 런치 메뉴가 따로 있더라고, 아까 보니까.
아,
그래서 뭐 이런 이세에비도 나오는 요리를 점심 런치 때 먹으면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메뉴도 많더라고.
음,
어, 음, 실내에서 있는 그런 방 구조도 이쁘고 또 음식도 너무 맛있고 서비스 너무 좋고.
좋네, 좋네. 음, 음, 음. 너무 좋았어. 그리고 한국 분도 계시니까 뭐 여행으로 오사카 오고 미에까지는 갈 여유가 없는 분들은 여기서 이세비를 먹고 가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음, 어, 맞아, 맞아. 어, 너무 잘 먹었다.
어,
<laughs> 집에 왔네.
집이 최고지.
아, 일박 이일 동안 되게 짧은 오사카 여행이었는데 어땠어, 부부는?
응. 음, 나는 부, 오빠랑 부부가 되고 나서 오사카 처음으로 간 거니까 그게 너무 뭔가 인상 깊었고, 뭐 그때 좀 지나갔던 거리나 그런 거 걸으면서,
응, 응. 아, 옛날에 우리가 그 사 년 전에 갔을 때 거리? 음,
음, 그것도 너무 인상 깊었어. 그리고 뭔가 오빠가 처음으로 신칸센도 타보고, 어, 그리고 이세에비?
음.
그 새우도 오빠가 처음 먹어봤잖아.
아, 츄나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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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근데 나, 나는 뭐 몇 번 조금 먹어봤지만 너무 맛있었어, 거기 요리가.
아, 진짜 맛있더라, 근데.
지금도 생각난다.
<laughs> 또, 또 먹고 싶다, 나는.
맞아, 맞아. 오사카 가면 꼭 가고 싶고, 도쿄에도 매장 있다고 하니까, 뭐 좋은 날에, 뭐 특별한 날에, 뭐 그런 데 가고 싶네, 오빠랑.
음, 음. 그니까. 우리 쿠폰도 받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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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너무 좋았다, 진짜.
맞아.
어.
근데 날씨가 진짜 미쳤어.
<laughs> 어쩔 수 없다, 그거는.
아.
저희가 오사카에 갔을 때 나라라는 곳에도 갔었는데요. 나라는 사슴이 유명한 곳입니다. 사슴들이 길거리에 그냥 돌아다니는 게 너무 신기했었는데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